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금양이 오늘 5.5% 정도 상승을 하는 상태로 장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 윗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모습에서 21선을 돌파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일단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부터 긍정적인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3거래일 연속으로 양봉이 나와주는 자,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170 배터리에 대한 공급 계약, 그리고 4695 배터리에 대한 공급 계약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거의 3천억 정도 가량의 공급 계약이 좀 나와줬죠. 그래서 긍정적인 내용을 이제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3천억 정도라면은 굉장히 저조한 겁니다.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일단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인식 자체가 어떻게 잡혀 있죠? 돈이 없는 기업, 그죠? 돈이 없는 기업으로 잡혀 있는데, 이번에 이 류광지 회장에 대한 1,000만 주 무상 증여, 그리고 이 3자 배정 유상 증자로 부채 비율을 좀 감소를 시켰고, 그죠? 추가적으로 내년에는 주주 배정 유상 증자, 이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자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이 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금양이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거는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이 부산 기장 팩토리, 그죠? 기장 팩토리가 일단 1차적으로 있을 거고, 추가적으로 나와야 되는 공급 계약이 있을 겁니다. 그죠? 공급 계약. 그럼 이 공급 계약에 대한 내용, 일단 4695 배터리가 이제 공급이 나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4695 배터리에 대한 공급이 지속적으로 나와줘야지만 그만큼 더 큰 상승 여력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뉴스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4천만 원짜리에 대한 모델 Q 내년 상반기에 출시를 하겠다. 자, 이러한 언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년 상반기면 2025년 6월달, 6월 이내에 좀 공개를 하겠다. 자, 이러한 내용을 언급을 한 건데, 지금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테슬라가 예전부터 이 저가형 전기차를 이제 생산해서 판매하겠다, 이러한 언급을 진행을 했지만 계속해서 미뤄지다가 이제 드디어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드디어 나와주고 있는 건데, 자, 여기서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냐? 자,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이 사용이 되는 자금, 많이 사용이 되는 자금, 많이 필요한 부분이 뭐다? 배터리예요. 이 전기차에 생각보다 배터리에 들어가는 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배터리에 대한 자, 원가를 줄여야지만 어느 정도 전기차에 대한 가격을 낮출 수가 있었거든요. 지금 예전부터 이제 얘기가 나왔었던 게 있어요. 지금 이제 시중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그냥 기존의 가솔린이나 디젤 차량보다 가격이 비싼 부분이 있죠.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가솔린이나 이러한 디젤에 비해서 이제 가격이 비싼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조금이 조금 이제 같이 있긴 하지만 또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비싼 부분이 있죠. 자, 비쌌었던 이유는 뭐죠? 결론적으로 배터리 때문이에요. 배터리. 근데 이 배터리에 대해서 원가를 절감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 오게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론적으로 가격, 이 자동차에 대한 가격 자체가 저렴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 핵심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현대차 제치고 국내 전기차 2위 브랜드 눈앞이다. 뭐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만큼 테슬라가 이제 전기차의 진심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모델 3에 이어서 모델 Q까지 나와주면서 이제 저가형 전기차를 출시하겠다. 자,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부터 굉장히 중요해요. 테슬라가 주목한다. 46mm 원통형 배터리, 항우서 양산 속도전, LG 에너지솔루션, 금양 등 출사표를 던졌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4695 배터리를 이제 본격적으로 양산하고 있는 기업이 LG 엔솔, 그죠? 그리고 금양은 내년 6년부터 진행을 합니다. 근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벌써 4695 배터리에 대해서 공급 계약이 일단 나와줬죠. LG 엔솔도 동일하고요. 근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벌써 1공장과 2공장, 부산의 기장 팩토리를 가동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조기 가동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내년 6월까지는 안 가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죠? 테슬라가 어느 정도 모델 Q, 이 모델 Q가 이제 생산이 진행이 될 때 얘네들도 어느 정도 맞추고 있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 고객사 맞춤형 다양한 규격 개발을 전망을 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결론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뭐예요? 응? 원가 절감이에요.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는 원가 절감입니다. 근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고 있죠? 원가 절감을 시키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 원가 절감을 시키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부분으로? 몽골 강산으로 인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 지금 얘네들이 일정이 지금 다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몽골 강산에 대해서 말이 굉장히 많았죠. 말이 굉장히 많아서 결론적으로 이번에 2025년 1월 달이죠. 1월 달에 뭐 한다? 주주 대표단까지 꾸립니다. 주주 대표단까지 꾸려서 몽골 강산의 채굴권을 가지고 있는 것도 인증을 하고, 이 몽골 강산의 리튬에 대한 내용까지 이제 반드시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2차 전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러한 양극재, 음극재가 필요하잖아요. 양극재, 음극재가 필요한데 양극재를 만드는 데 있어서 리튬에 대한 가격이 제일 비싸고, 그만큼 리튬에 대해서 많이 확보를 하면 할수록 배터리에 대한 원가 절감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금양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원가 절감이 가능한 기업 중에 하나고 저렴하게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정말 핵심적인 부분인 거고, 지금 금양이 4695 배터리에 대해서 사우디에 이제 공급을 진행을 했잖아요. 그죠? 사우디에 좀 공급을 진행을 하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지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사우디 같은 경우에 4695 배터리를 금양과 계약한 이유 뭐죠? 결론적으로는 자, 좋기 때문에 얘네들과 진행을 한 거밖에 없어요. 좋기 때문에. 그냥 단순합니다. 4695 배터리가 그만큼 좋기 때문에 뭐 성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자, 주행거리면 주행거리, 충전 시간이면 충전 시간, 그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안전하고 충전 시간과 주행거리도 길기 때문에 사우디에서도 4695 배터리에 대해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테슬라는 모를까? 테슬라는 모를까? 이게 좀 핵심적인 부분이거든요. 테슬라도 반드시 알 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도 알 수밖에 없고, 테슬라가 지금 필요한 거는 뭐요? 원가 절감할 수 있는 그러한 배터리다 라는 거예요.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 배터리이기 때문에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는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금양과, 그리고 국내 최초로 4695 배터리, 이 4695 배터리를 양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LG 엔솔까지도 있긴 하지만 LG 엔솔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큰 기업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생산 능력이 됐었죠. 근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생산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산 기장 팩토리에 대해서 뭐요? 완공 단계가 들어가야 됩니다. 완공 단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LG엔솔한테 조금 밀리는 그러한 부분을 보여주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저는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더 큰 폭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주말간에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긴 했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자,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메모장에다가 좀 정리를 해놨는데, 자, 요 부분을 좀 보면 굉장히 좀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일단 부산 기장 팩토리 2에서 생산을 하려고 하는 capa가 얼마나 되죠? 2170 배터리는 2억 셀이고요. 469 배터리는 1억 셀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 밑에 보게 되면 조단위에 대한 공급 계약이 나와준다라는 내용이 좀 나와줬죠. 일단은 금양이라는 기업이 돈이 없는데 이 정도의 생산을 진행을 하는 공장을 만드는 거 지금 당장 솔직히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처음부터 무리하게 생산하는 공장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부산 기장 팩토리가 나와주고 이 부분에서 이슈가 굉장히 많고 말이 많았을 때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어요. 금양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공급 계약이 나와줄 것이다. 응? 나와줄 거고, 자, 대규모 공급 계약까지도 노려볼 만한 기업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자, 이번에 공급 계약이 나와주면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일단은 피라인모터스와 나노테크에 대해서 2170 배터리에 대해서 이제 공급 계약이 좀 나와줬죠. 공급 계약이 나와줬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 금액적으로만 봤었을 때 얼마죠? 811억과 나노테크, 그리고 피라인모터스에 대해서 750억가량에 대한 공급이 터졌습니다. 근데 요 부분에서 공급이 터져 나와줬을 때 얘기가 나와준 게 이거예요. 2170 배터리에 대해서 부산 기장 팩토리 생산 규모에 비해 100분의 5 정도뿐이 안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2170에 대해서 공급 계약이 맨 처음에 나와줬을 때는 그렇게 큰 수혜를 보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는, 자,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거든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4695 배터리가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자, 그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자, 1350억 정도에 대한 사우디 공급 계약이 좀 터져 나왔습니다. 터져 나왔어요. 자, 근데 4695 배터리는 1억 셀을 생산한다고 했으니까 2170 배터리 2억 셀에 비해서 50% 뭐야? 적은 capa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100분의 10 정도로 예상을 했고요. 100분의 10 정도가 1350억이라면 이게 100이 다 채워졌다고 가정했었을 때 1조 원이 넘는 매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2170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2조 원이 넘는, 그죠? 2조 원이 넘는 공급 계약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금양 같은 경우에는 공급 계약이 한 번에 터졌을 때 조 단위에 대한 공급 계약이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공급 계약이 나오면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25년 1년 동안 뭐 2조 원짜리 공급 계약이 터진다 이렇게 나와주는 게 아니고 몇 년 동안 뭐 3년에서 한 5년 계약이 진행이 되면서 몇 조 원 가량의 공급 계약이 터져 나온다. 자, 이러한 부분이 있으면 금양 같은 경우에 지금 당장 문제가 됐었던 자금적인 부분이나 다른 문제에 대해서 모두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금양 같은 경우에도 조 단위에 대한 공급 계약을 지금 꽁꽁꽁 숨겨두고 추후에 터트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저는 그 공급사가 테슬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1차적인 대응 전략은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지금 금양이, 자, 제가 메모장을 다시 켤게요. 다시 키면 테슬라가 아니죠. 금양이 어떠한 부분을 진행을 했죠? 얘네들이 블록딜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블록딜. 지금 총 블록딜 관련해가지고 몇만 주죠? 1000만 주예요. 1000만 주. 1000만 주에 대한 블록딜이 진행이 됐거든요. 그러면 이 물량에 대해서 지금 평단가가 어땠죠? 22,000원에서 25,000원입니다. 그죠? 자, 근데 현재 주가가 얼마예요? 27,000원까지 올라갔죠. 블록딜로 이제 물량을 받아간 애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수익권으로 전환이 된 거예요. 전환이 됐다. 자, 그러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블록딜로 인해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나서 블록딜에 대해서 소화를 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공급 계약으로 인해서 주가를 슈팅시켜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 그리고 금양뿐만이 아니고 2차전지 같은 경우에 주가를 한 번에 일직선 수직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위쪽에 있는 저항대가 너무나도 강합니다. 아무래도 물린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항대가 너무나도 많아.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죠. 금양 관련해서. 금양은 여기 꼭대기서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주가가 빠지더라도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겁니다. 자, 이러한 얘기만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얘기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했겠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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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내려오면서 계속 추매 또는 신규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물량 자체가 그렇게 얇지가 않다라는 거지. 굉장히 두텁게 쌓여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면 소화를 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면서 이러한 변동성에 대해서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금양 관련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좀 꾸준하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 입장을 좀 하시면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금양 관련해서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요, 팝업창이 하나가 나와요. 이런 팝업창이 하나가 나오고 현재 177명 입장에 계시는데 파란 색깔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텔레그램방 연결되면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좀 남겨줄 수가 있습니다. 입장 요청 남겨주시면 제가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드리면서 승인 한 분 한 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텔레그램방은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금양이나 엔캠 그리고 에코프로 2차전지에 관련된 재료 같은 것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엑스게이트, 이 엑스게이트로 여러분들에게 12.8% 정도에 대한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시원하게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와주면서 12% 정도에 대한 수익을 실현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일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도 오늘 10,000원에 좀 정리를 하는 이러한 타점을 이제 매도 문자 제공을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10,000원 위쪽 이 round figure 라인이다 보니까 저항이 강한 구간이에요. 저항이 강한 구간이어서 10,000원 라인에 대해서 좀 매도하는 이러한 타점을 잡아드렸고, 매수 타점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전부 다 잡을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입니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무래도 요즘 시장 자체가 아직까지 불안한 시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서 결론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아진, 자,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항상 하루하루 강세 종목과 강세 테마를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 10%에서 20% 정도에 대한 수익을 꾸준하게 볼 수 있게끔 제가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에 대한 수급 쏠림 현상은 어느 정도 거래 대금이 회복이 돼야지만 좀 어느 정도 이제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계속해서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